오는 십오 일은 광복 칠십칠 주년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일관계는 복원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일관계의 정상화와 한반도 평화를 촉구하는 종교계와 시민사회단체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가깝고도 먼 나라, 한국과 일본의 관계를 가장 적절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로 인해 여전히 고통받는 한국인이 있고, 일본 역시 사과와 배상을 진행하지 않으면서 한일관계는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족문제연구소와 정의기억연대 등 육백여 개 시민단체가 모여 역사 정의와 평화로운 한일관계를 위한 공동행동을 발족하고 한일 문제 해결과 한반도 평화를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동북아시아의 긴장으로 인해 한반도 평화 또한 위협받고 있다며 이를 헤쳐나가야 할 지도자에게 지혜와 용기가 보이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불행한 과거사로 야기되고 제대로 대처하지 못해 누적되어 온 문제들 속에 새로운 문제가 얹어지고 있지만 문제의 본질을 꿰뚫고 헤쳐나가야 할 지도자의 지혜와 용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한일 역사정의 평화행동은 한국과 일본, 미국의 군사동맹을 반대하고 전범국가의 책임을 인정할 것을 촉구함과 동시에 방사성 오염류 방류 반대 등의 활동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이들은 또 윤석열 정부는 출범 전부터 한일 두 나라 사이의 문제를 인권과 정의, 평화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야합으로 무마하려는 의도를 명백히 했다며 이러한 상황에 공동 대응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종교 시민사회계가 중심이 된 한일 화해와 평화 플랫폼도 공동 성명서를 발표하고 세계와 동북아시아 평화를 위해 두 나라의 시민사회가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일본 정부의 반성과 사죄가 있어야만 한일 양국 관계도 좋아질 수 있다며 일본 정부의 진정한 사죄와 반성을 촉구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과거사에 대한 정확한 인식과 그에 따른 반성과 사죄만이 양국에 드리운 적대적 갈등과 반목을 종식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이어 한일 양국 정부는 지금이야말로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한반도의 남북화해가 필요한 시기라는 것을 직시해야 한다며 시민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호혜적 공동안보 협력체제 구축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칠십칠 년 전 일제의 패전과 한반도의 해방, 식민지배, 미완의 책임에 대한 이행과 한반도 분단의 의미를 묻는 팔일오를 맞아 평화의 이정표를 확인하고 한일 양국 정부를 비롯한 각국 정부의 평화를 향한 실질적 행동을 요구하며 한일 시민사회와 세계 시민들의 연대를 촉구합니다.
한일 화해와 평화 플랫폼은 과거에 대한 반성보다는 갈등과 대결로 치닫고 있는 한일 관계를 타파하기 위해 화해와 평화를 위한 실천을 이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